도서관은 희망이고 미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시 수봉도서관을 이용하는 이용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수봉도서관이 진행하고 있는 유튜브 방송인 북포유에 참여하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우선 저를 간단히 소개하자면, 저는 인하대학교 사학과를 졸업하고 대학원에 진학해서 인천 지역의 인하대학교, 인천방송통신대학 등 여러 곳에서 강의를 하다가 인천광역시 역사자료에서 근무하면서 인천시사를 편찬해 왔습니다. 그리고 퇴직한 이후에 지역의 여러 연구자들과 함께 인천의 역사 문화를 공부하는 인천개항장연구소를 만들어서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요, 아, 문화인류과 관계된 책인데요. 아, 마빈 해리스라고 미국의 인류학자입니다. 제목은 문화의 수수께끼. 영문 제목으로는 The Riddle of Culture라고 해서 아, 제목 그대로입니다. 바로 이, 이런 책이죠. 아, 이 책은 천구백칠십사 년에 만들었으니까 지금 한 오십 년, 반백년이 되어 왔던 건데 아직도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는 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 책을 처음 접하게 된 것은 대학원 시절로 기억이 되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 수수께끼라는 이름 때문에 힐링한다는 차원에서 또는 산책하는 기분으로다가 이 책을 접하게 됐는데 시세말로 장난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단순히 어떤 재미만을 위주로 이 책을 선택했다면 아마도 서너 페이지 정도로 끝나지 않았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을 정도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책은 이해하기 힘든 인류 생활사에 대한 해설서 또는 해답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 인도 사람들이 왜 소고기를 먹지 않는가, 왜 암소를 숭배하는가 하는 거, 또 아랍의 회교도들이 왜 돼지고기를 먹지 않고 종교적으로 금기를 하고 있는가, 아마 이런 인류의 수수께끼 문제를 다루고 있는 거죠. 아무튼 현재 우리의 입장에서 봐도 이러한 문화의 형태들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낯선 문화로 등장을 하고 있는데, 그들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그들은 예전부터 예전부터 지켜져 왔고 또 아마도 이렇게 지켜갈 거라는 거죠. 자니 문제는 이, 이런 것이 제기됐는데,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규명해 볼 것인가, 아마 여기에 이 책의 관점이 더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두 개, 두 개입니다. 돼지, 회교도. 돼지고기를 회교도가 안 먹고 돼지고기를 회교도가 종교적 금기로 하고 있다는 그런 얘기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천착해야 될 것은 바로 이 두 가지 문제입니다.
돼지가 어떻길래? 아랍 사람들은 왜 안 먹지? 아랍 사람은 어떻길래? 뭐 이런 쪽으로 한번 연구 대상을 좁혀본다는 거죠. 자, 그러면
아무튼 돼지의 가장 기본 식품이 이제 이런 몇 가지가 있다 치면, 그럼 아랍의 회교도들은 어떠냐 하는 문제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아랍은 뭐 우리가 다 알다시피 사막이라는 걸 연상하게 되고.
아무튼 이런 것이 이제 이 책의 한 구절이긴 하지만 이런 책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문화 수수께끼를 하나 둘씩 증명해 나가고 고찰해 나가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전반적으로 이 책에서 내, 내세우자는 건 뭐냐? 자, 인간의 모든 그 생활 시스템이 우연인가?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필연이라는 겁니다. 단지 우리는 필연을, 필연에 대해서 고찰하지 않을 뿐더러 그냥 당연히 전통이니 이런 것으로 넘어갔을 뿐이라는 겁니다. 이 책을 선정을 하고 또 여러분 앞에서 이 구구절절이 그 책의 한 대목을 소개한 것은 우리가 어떤 매사, 현상에 대해서 육하원칙에 따라서 의문을 던지면 의문을 뭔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 생각이라는 게 우리의 삶을 조금 더 지혜롭게 만들지 않겠는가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아, 수봉도서관 이용자 여러분들을 앞에서 이렇게 제가 쓸데없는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너무나 영광스러운 자리, 자리에 있었는데요. 자, 도서관은 희망이고 미래입니다. 여러분들이 도서관에서 보내는 시간만큼 우리 인류사회가 그만큼 이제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수봉도서관을 찾는 많은 여러분 하신 모두 잘 성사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